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엠비티아이의 S와 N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S형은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정보에 근거하고 N형은 추상적이고 직관적인 정보에 근거한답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S형의 특징. S형인 감각형 유형의 사람들은 구체적인 정보에 중점을 두고 오감 및 경험에 의존합니다. 현실적인 타입으로 실제의 경험을 중시하고 지금에 초점을 맞추어 일을 처리합니다. 숲보다 나무를 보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N형의 특징. 한편 N형인 직관 유형의 사람들은 추상 정보에 중점을 둡니다. 직관 및 영감에 의존하는 이상주의적인 타입입니다. 아이디어를 중시하고 추상적, 미래지향적이고 개연성과 의미에 초점을 맞추어 신속, 비약적으로 일처리를 합니다. 또한 비유적, 암시적으로 묘사를 하고 나무보다 숲을 보려는 경향이 강하며 자신만의 세계가 뚜렷한 편입니다. S와 N의 차이로 인한 커뮤니케이션의 차이점. S형과 N형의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은 크게 다릅니다. S형은 구체적이고 상세한 정보를 공유하는 반면 N형은 추상적이고 개념적인 정보를 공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유형과 원활하게 커뮤니케이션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유형을 이해하고 그 특성에 맞는 접근법이 필요하답니다. 오늘은 S와 N의 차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